배추를 사러 시장 갔더니 배추가 없어. 여기, 자, 여기 배추가 참외를 샀네. 배추 참외 배추 참외 배추 참외 배추 참외 배추 참외 배추 참외. 시장에는 뭐가 있을까요? 시장에 가면은 뭘 사는 것들. 자, 한번 대보세요. 시장에 가면 뭐가 있을까? 어? 고기, 또 다양하게 많은데 하나만 대보라고. 시금치, 또 콩나물, 상추, 파. 그렇지. 진짜 각양각색들이 많죠. 그러면 과일 한번 대볼까요? 과일. 사과, 또 배, 딸기. 좋아요. 자, 우리 요즘 봄철에 나는 과일이 뭐가 있을까? 딸기, 복숭. 이야, 어머니. 복숭아가 봄에 나나? 중간에 봤는데 복숭아가 봄에 안 나는 것 같은데? 여름 아니야, 여름? 그죠? 자, 봄에 나는 거. 딸기, 토마토, 아, 또
참외도 있고.
참외. 아, 참외. 참외도 봄에 나나? 어머니, 요즘 사시사철 다 나? 그지? 그래. 자, 어머니, 딸기하고 그러면 우리 여기 참외 하는데, 어머니, 자, 제가 한번 기억을 할 수 있게끔 요렇게 머리 하나 대보세요. 지금 되는 데가 딸기야. 딸기. 자, 두 번째 반대쪽. 여기는 참외야. 어머니, 여기가 뭐라고요? 여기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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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어, 됐어. 아, 좋아. 그러면 우리 딸기를 사러 시장에 가볼게요. 자, 딸기를 사러 시장 갔다 할 때 딸기 할 때는 어떻게? 요거. 참외 요거. 오케이? 이야기할 때마다 되는 거예요. 자, 시작. 딸기를 사러 시장 갔더니 딸기가 없어 참외를 샀네. 딸기를 사러 시장 갔더니 딸기가 없어 참외를 샀네. 딸기 참외 딸기 참외 딸기 참외 짜짜짜 딸기 참외 딸기 참외 딸기 참외 짜짜짜. 이렇게 할 거야. 그래서 제가 딸기 참외를 그러는 거예요. 어머니, 다시 갑니다. 요게 뭐라고요? 여기는 여기, 여기. 그렇죠. 갑니다. 딸기 사러 시장 갑니다.
길 있어요.
준비.
시장 가고 나와서 길.
저긴 뭐해? 어머니 지방방구 지방도 꺼.
시방 아줌마 저장해서.
자, 어머니 딸기 참외를 사러 갑니다. 어머니 또 지방방구를 뭘? 어머니 여기가 뭐였어?
딸기.
여기는?
참외.
이야, 됐어, 됐어, 됐어. 가볼게요. 자, 시작. 딸기를 사러 시장 갔더니 딸기가 없어 참외를 샀네. 딸기를 사 시장 갔더니 딸기가 없어 참외를 샀네. 딸기 참외 딸기 참외 딸기 참외 짜짜짜
딸기 참외 딸기 참외 딸기 참외.
짜짜짜. 아유, 어머니 딸기 오케이? 좋아요. 자, 우리 다시 갑니다. 우리 딸기 참외 다시 갑니다. 우리 어머니들이 한번 해볼까요? 아, 익숙한 음악일 거예요. 딸기를 사러 다시 갑니다. 준비. 어머니 이제는 바꿔볼 거야. 참외를 사러 시장 갔더니 이제 반대. 자, 시작. 참외를 사러 시장 갔더니 참외가 없어 딸기
참외.
없어 시장 갔더니 딸기를 뭐라 그랬지? 뭐야 이게? 내가 뭘 잘못한 거지? 잠깐, 딸기 참외 딸기 참외 딸기 참외.
저장을
오케이 오케이. 다시 가자. 다시 가요. 다시. 네. 자, 참외를 사러 시작.
없는 게 없어.
참외를 사러 시장 갔더니 참외가 없어 딸기를 샀네. 참외를 사러 시장 갔더니 참외가 없어 딸기를 샀네. 참외 딸기 참외 딸기 참외 딸기 짜짜짜. 참외 딸기 참외 딸기 참외 딸기 짜짜짜. 어머니 머리까지 매야지. 이게 뭐야?
아이고 더워 죽겠네 그나 아주.
어머니 두 번째 이제 머리 했잖아요. 여기 할거 여기. 자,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어딜까? 자, 우리 과일을 샀으니까 이제 야채를 사러 가죠. 야채를. 자, 야채 뭐가 있을까? 야채.
배추 무 상추.
배추, 무. 야, 맞아요. 여기 배추. 여긴 무야. 배추, 무. 김장 담궈 우리 뭐죠? 배추 우리 뭐야? 김치를 담궈야 되겠죠? 자, 여기가 뭐라고요? 여기는 무. 여기 배추. 여기 무. 여기 배추. 여기 무. 아버님 기억하시죠? 네. 아, 갑니다. 우리 뭘 살지 오겠습니다. 준비 시작.
배추를 사러 시장 갔더니 배추가 없어 사왔네.
헤이!
배추를 사러 시장 갔더니
배추가 없어 무를 샀네. 배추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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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배추무 배추무 배추무. 잘하고 있는 거 맞죠? 네. 아유, 우리 배추무 배추무. 자, 그러면 이제는 뭐냐면, 자, 머리 쪽에 팔 제가 어디를 지적할지를 하니까 잘 생각하시고 보세요. 우리 여기가 뭐 같아요? 여기는?
참외.
봐봐, 또 잊어먹었잖아. 여기는? 여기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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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갑니다. 제가 어디를 할지 잘 생각하시고 준비 시작!
배추를 사러
아유, 자, 배추 시작! 배추를 사러 시장 갔더니 배추가 없어. 여기! 자, 여기! 배추가
시장 갔더니 배추가 없어.
참외를 샀네. 배추 참외 배추 참외 배추 참외 배추 참외 배추 참외 배추 참외.